학생들이 여행 갈 장소를 정하려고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.
우리 학교 학생들이 가고 싶어하는 여행 장소를 조사해보자.
붙임딱지를 붙이게 하여 의견을 수집해보자.
그게 좋겠다.
여행 어디로 가고 싶어?
난 놀이동산. 난 물놀이장.
학생들이 가장 많이 가고 싶어 하는 장소는 어디인 것 같니?
붙임 딱지만 보니 알아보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안 되겠다. 어떤 장소를 몇 명이 가고 싶어 하는지 각각 세어보자.
그럼 내가 표를 만들 테니 너희들이 세어서 수를 불러줘.
물놀이장은 13명이야.
우리가 정리한 표를 살펴보아요.
이 표를 가지고 가장 가고 싶어 하는 장소를 한눈에 비교하기 쉽게 나타내어 보자.
선생님, 한눈에 비교하려면 어떻게 표현하는 것이 좋을까요?